일 세트 출발을 했습니다.
예.
광주 아싸의 서브. 자, 강한 공격 홍성용.
아,
와, 와.
홍성용 선수 <laughs> 처음부터 어, 넘어차기의 어, 정수라고 할 수 있죠. 저런 자세, 자기 머리 높이에서 찍어 누르는 저런 넘어차기, 비거리를 내기 때문에 어, 받을 수 있으면 받아봐라 이제 이런 기분으로 아마, 아마 공격할 것 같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점수 오 대 삼이 됐습니다. 두 점 차로 앞서 나가는 광주 아싸.
아, 오,
홍성용의 공격! 발 뻗으면서 김영빈 수비해냅니다. 다시 올라왔고요. 홍성용 기다렸다가 넘어찹니다.
아,
그리고 가운데를 뚫어냅니다.
아, 홍성용 선수 지금 보니까 넘어차기 하면서 그 강대 저렇게 오, 여유를 가지고 넘어차기를 하네요. 여러 번 보시는 분들은 저런 여유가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박성훈 선수의 저 언더서브 아주 까다롭게 가는 겁니다.
살짝 세팅, 뒤로 살짝 물러섰던 공 수비 어렵지 않게 해냈고요. 기다렸다가 또 한번 넘어차 봅니다. 그리고 연속된 포인트 올려줍니다. 칠 대 오입니다.
홍성용 선수의 저, 어, 뭐라 그럴까요? 저 연타라고 해야 됩니까? 너무 연타? 이런 것도 저런 여유나 그게 통달하지 않으면 저런 거를 하기가 어렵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
예, 오늘은 수준 높은 넘어차기 공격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
그냥 등나무로 엮어서 만드는 것을 이제, 어, 사용하고 있더라고요.
예. 자, 다가와서 최호진 올려줬고 멋진 홍성용의 넘어차기로.
와! 방금은 몸을 틀었습니다.
예.
비각으로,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한번 틀었어요. 보세요. <laughs> 안 넘어갔습니다. 신체가 안 넘어갔어요. 안쪽 앞으로. 아, 저렇게 트네요.
굉장히 또 유연한 이 공격 눈놀림을 보여줬었던 홍성용 선수.
실 점이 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예, 저 안테나 안쪽으로 이제 공이 플레이가 이어져야 되겠고요.
예, 맞습니다.
홍성용 선수의 넘어차기 공격.
아, 홍성용 선수는 공이 쭉쭉 뻗어가고 시원시원하게 갑니다.
와, 그렇습니다.
동작도 화려하고요. 보십시오. 저 백팔십삼이나 되는, 어, 키를 가진 분이 저렇게 뭐 유연하게 합니다.
팀이 위기에 빠졌을 때 확실하게 뭔가 좀 마무리 지을 수 있는 무기를 갖고 있는 홍성용 선수입니다. 점수는 십일 대 구, 두 점 차의 리드 광주 아싸. 자, 홍성용 선수 지금 분위기 역시나 넘어차기 먼 비거리.
아, 홍성용 선수는 비거리가 거의 A각 넘던지 근처에 다 가네요, 무조건.
<laughs> 그렇습니다.
<laughs> 예, 저 큰 동작으로.
거의 뭐 A보드 붙여냈던 공 수비들이 어쩔 수 없는 에, 상황이었고요.
어,
김영빈 리시브 조금 불안했고 하지만 강건이 기다리면서 공격. 태성 발 뻗어서 최호진 받아냈습니다.
어, 아, 잘 커팅됐습니다.
넘겨내는 박지훈.
자, 강건희가 다가가서 넘어찼던 공, 박지훈의 이번엔 머리 고-, 수비. 그리고 홍성용!
아,
십일 대 십일 동점.
저런 각이 머리 높이에서 때리는 사람 그 공격수들이 저런 각이 나와요.
아하. 십일 대 오 네트 타고 일단 넘어왔던 공.
저렇게 해줘야 돼요. 예, 저렇게 해줘야 돼요.
홍성용!
홍성용 선수는 저렇게 해줘야 됩니다.
점수 십일 대 육, 다섯 점 차.
그래야 따라갈 수 있습니다.
예.
예. 아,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팀입니다. 용인 신갈팀도.
어. 자, 지금의 공 일단 박성호 선수가 만들어줬던 상황이었고요.
예, 저희 가운데 공격, C 공격 계속 때려주면 됩니다.
예.